강원도가 해마다 미시령 민자터널에 지급해오던 손실보전금을 올해는 거부했습니다. 미시령 민자터널 측은 강원도를 상대로 소송할 것으로 알려졌습니다. 박상용 기자가 취재했습니다.
강원도가 미시령 민자터널에 지급해야 할 최소 운영 손실보전금, 즉 MRG는 19억 8,200만 원. 매년 2월 말 지급해오던 손실보전금을 올해는 거부했습니다. 지난 2006년 터널 개통 이후 처음입니다. 강원도는 미시령 터널이 자본구조를 왜곡해 법인세를 내지 않고 있고 후순위 채권금리도 65%에 달한다며 이에 대한 개선이 우선이라는 입장입니다.
협상에 응하지 않고 있는 게 지금 현재 큰 문제고, 또 법인세 같은 경우도 조건 없이 재무부들 협상에 나와야 되는데.
미시령 민자터널 측은 이사회 등의 의결을 거쳐 보전금 지급 소송 등에 나설 것으로 전해졌습니다.
이사회에서 논의가 되고 난 뒤에 결과가 나와야 되잖아요. 그죠? 예. 그래서 이제 그 이후에 이제 입장을 발표를 하시겠다. 예, 그렇죠. 예.
내년 말 서울 양양 동서고속도로 개통에 따른 통행량 감소로 강원도가 2027년까지 미시령 터널에 지급해야 할 것으로 예상되는 손실보전금은 약 6천억 원. 손실보전금 지급 거부라는 강수를 꺼내든 강원도에 미시령 터널 측은 소송으로 맞대응할 움직임을 보이면서 양측의 갈등이 새 국면을 맞고 있습니다. KBS 뉴스 박상용입니다.